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끝으로 최민희 민주통합당 의원님께서 질의하시겠습니다.
예. 그 국방부에서 스마트폰이나 뭐 스마트폰상의 몇몇 애플리케이션을 종북 앱으로 규정했던 사건을 알고 계시죠?
네, 보도를 봤습니다.
네. 예, 근데 그 중에 나는 꼼수다라는 팟캐스트 방송을 종북 앱으로 규정했습니다. 이게 종북 앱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흔히 논의되는 종북이라고 하는 것은 그 북한의 집권 세력을 추종하는 음, 그, 그런 것을 어, 종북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그런 것이 그런 추종하는 세력이 아니라면은 뭐 그렇게 쉽게 종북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와 관련해서 시민단체 등에서는 이게 헌법상의 표현의 자유와 사생활의 자유를 침해했다. 그래갖고 국방부를 상대로 진, 뭐 소송도 하고 진성, 진정서도 제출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우려하는 것은 이렇게 군대가 종북이라는 이름을 내세워서 건강한 시민들의 표현의 자유까지 위축시키고 있지 않느냐. 이제 이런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네, 예.
예, 이런 거는 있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그, 확실한 종북은 뭐 확실하게 다스려야 되고요.
네.
어, 종북에 해당하지 않으면은 그걸 종북이라고 어, 함부로, 함부로 단정해서는 안 된다 생각합니다.
예, 하면 안 되죠. 종북을 빙자한 표현의 자유 억압은 음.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예, 그 다음에 지금 계속 몇 의원들께서 질문을 하셨는데요. 이천오 년 오월 술시중 강요한 교장에 대해서 성희롱 아니라고 판결을 하시면서 그때 어떤 표현을 하셨냐면 건전한 풍속에 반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을 하셨습니다.
네.
예, 그 건전한 풍속이 무엇인지요?
그 보통 우리가 어떤 회식 자리나 어, 술자리에서 상사가 주는 잔을 주는 잔은 어떤 반대의 법칙이 있지 않습니까?
네.
저는 그것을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혹시 그것이 음. 술은 장모가 따라도 여자가 따라야 맛있다 이런 식의 그 건전한 풍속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여자로서 술을 따르라 그랬다면 저는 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 그, 예.
예, 이런 부분은 저희가 이제 그 세대 차도 있고 그 다음에 남녀 간의 인식의 차이가 큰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앞으로 갈수록 이런 어떤 성추행이나 성희롱 부분은 더 엄격해질 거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자료를 좀 보시고 여성단체 의견도 들으시고 그렇게 해서 좀 더 전향적인 쪽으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저도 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국가보안법에 대해서 여쭙습니다.
네.
이천사 년 말 국가보안법 존폐를 놓고 우리 사회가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예, 근데 대개 국가보안법에 대해서는 입장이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누어지는 것 같아요.
일단은 완전 폐지, 그리고 후 형법 보완하자는 입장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부 독소 조항을 개정하자는 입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체 입법을 하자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 우리 김이수 후보자는 어떤 입장에 가까우신가요?
저는 뭐 독서.